빌레몬서는 바울이 빌레몬 개인에게 편지를 보내는 겁니다. 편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 누가 편지를 보내고 있는지를 1절에서 소개하고 있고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소개하고 있으며 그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밑에 나오는 말씀을 이해하여야 은혜와 평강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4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먼저 빌레몬에 대해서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편지를 쓰게 되면 부모님 전상서 그래가지고 이제 뭐 가을이 되어 하늘도 푸르고 뭐 하면서 이렇게 좋은 얘기 많이 하잖아요. 늘 건강하시길 바라며 다름이 아니오라 돈이 필요하오니 돈을 붙여주소서 편지를 보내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듯이 서신서의 내용이 그와 같은 구조를 갖고 있어요. 자, 빌레몬이 한 가정의 가장이에요. 그의 아내의 이름이 뭐냐면 압비아예요. 그 다음에 그의 아들 이름이 아킵보예요. 그런데 그 집이 교회라는 거예요. 그 집을 교회로 지금 쓰고 있는데 이 교회가 모범을 보이고 잘하고 있다라고 칭찬을 하고 있어요. 칭찬을 하고 있어요. 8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뭐라고 그러죠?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바울이 지금 속에 뭔가가 있어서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예? 그 얘기를 명령과 강압적으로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로 이 문제를 풀고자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뭐라고 그래요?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지만 또 내가 너보다 믿음이 좋지만 나의 그 높은 권위로 너에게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간구를 한다라는 거예요. 부탁을 한다라는 거예요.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그래서 지금 바울이 지금 이 편지를 보내는데 어디서 보내는 거예요? 감옥에서 보내고 있단 말이에요. 감옥에서 이 편지를 보내고 있어요. 자, 이제 무슨 문제를 얘기하려고 하느냐 하면 10절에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이제 또 하나의 이름이 등장을 했어요. 누구냐 하면 그 집의 종이에요. 이 종이 주인을 떠나 멀리 가게 되면 그 당시 로마법에 의하면 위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인의 돈을 훔쳐서 어디로 갔을까요? 로마로 갔단 말이에요. 예? 시골에 있는 촌놈이 돈이 생기면 어디를 가죠? 서울을 가잖아요. 서울에 가서 삐까번쩍하게 광내고 놀다가 어떻게 돼요? 거지가 되잖아요. 어떤 이유에서인지 오네시모가 감옥에 들어오게 됐어요. 거기에서 누구를 만난 거예요? 바울을 만났어. 그래서 바울을 만나가지고 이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네시모의 이름의 뜻이 무슨 뜻이냐 하면 유익함이에요. 그 이전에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도움이 되는 존재가 아니었는데 바울을 만난 이후에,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유익한 존재가 됨으로 인하여 이 사람의 이름이 뭐라고요? 오네시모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오네시모의 이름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란 말입니다.
이 사람이 죄를 지었죠. 그렇죠? 하나님과 그의 주인 빌레몬에게 죄를 짓게 된 겁니다. 말씀의 내용을 쭉 보게 되면 바울이 빌레몬에 대해서 섭섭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바울이 감옥에 갇히었는데 빌레몬이 도와준 적이 있다, 없다? 없다. 내용을 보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오네시모가 네 대신에 나를 도와주는 자가 되었다. 그런데 오네시모를 나의 심복으로 삼기 전에 너에게 먼저 허락을 받아야 되겠다. 그러니 오네시모를 너희 집으로 보내겠다. 자, 빌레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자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라면 이 사람의 죄를 용서하여 주고 이 사람을 품어야 되는데, 4절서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잘하는데 종에 대해서는 아직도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지 못하는 자인 거예요. 그래서 오네시모를 보내면서 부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오네시모를 보내는데 더 이상 너의 종으로 생각하지 말고 형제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형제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우리는 형제 자매가 되잖아요. 예수 안에서 우리끼리 주인과 종의 관계는 없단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하여 오네시모를 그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네가 십자가의 사랑을 받았으면 네가 십자가의 사랑을 어떻게 받았는지 생각을 해라. 십자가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위한 속량의 은혜가 있잖아요. 내 죄값을 누가 치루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치루어 주셨잖아요. 속량의 은혜를 받은 자라면 너도 그 은혜를 오네시모에게 베풀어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14절에 13절부터 보게 되지요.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네 대신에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너의 승낙을 통하여 이 일이 되기를 원하는데 네가 선의 자리에 서서 이 일을 결정하라. 결정하라. 선한 일을 할 수 있게끔 바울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의 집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서 16절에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라. 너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이기 때문에 오네시모를 더 이상 종으로 생각하지 말고 형제로 생각하라. 그러면서 내가 너를 나의 동역자로 생각하니까 내가 하는 말을 잘 받아들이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면서 18절에 가서 바울이 빌레몬에게 말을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뭐예요? 대신 갚아주는 것. 뭐지요? 그게 우리 구약에서 배웠잖아요. 그렇죠? 고엘. 고엘. 대신 갚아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고엘이 발전이 되어서 고엘의 그 완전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속량과 대속의 은혜로 우리에게 임한 거예요. 네가 그 은혜를 받았으니 너도 오네시모의 죄값을 용서해 주어라. 그 근거가 뭐라고요? 나의 죄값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대속받았기 때문에, 속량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받은 자라면 너도 그렇게 하라. 그러면서 바울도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나도 그렇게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오네시모가 빚진 것을 내가 갚아주겠다. 이 사람을 어떻게 해요? 종에서 자유인으로 풀어주기 위하여 그 종의 몸값을 지불해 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속량 아니에요? 지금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종이잖아요. 그의 종의 몸값을 내가 대신 치루어짐으로 인하여 오네시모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자유인으로 만들어주겠다라는 거예요. 바울의 일상의 삶이 이와 같은 삶을 살았던 거예요. 19절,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섭섭하다는 거지요. 너 내가 감옥에 갇혔는데 한번 와보지도 않고. 바울이 오네시모에게 영적으로 또는 많은 것으로 그에게 은혜를 주었는데 찾아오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그 섭섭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20절 같이 읽습니다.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내가 이렇게 너에게 말했으니 너는 그 말씀으로 깨달음을 얻어서 내가 말한 것보다 오네시모를 더 반가이 맞이해주고 더 사랑할 줄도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는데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하셔야 되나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이웃의 죄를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예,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준 것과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 용서를 구할 때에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라고요? 제단에 드릴 예물을 그 앞에 두고 먼저 가서 사화하고 오라라는 거 아니에요? 용서하고 오라라는 거예요. 내가 내 이웃을 용서해 주어야 내가 하나님께 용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의 은혜라는 겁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이렇게 먼저 다가가서 용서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때 우리를 불러서 너 요거 요거 잘못했지, 앞으로 똑바로 해. 그런 다음에 용서해 주셨어요? 아니잖아요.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내가 너의 구세주다. 너에게 영생을 주었다. 그러니 이제 나의 말을 듣고 살아라 라는 그 은혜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이웃에 대하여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먼저 다가가서 용서해 주고 사랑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믿으면서도 믿으면서도 어떻게 해요? 그 인간이 먼저 나에게 와서 용서를 빌기 전에는 나는 절대 용서할 수 없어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아니잖아요. 아닌 게 되잖아요. 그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능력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행할 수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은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해요. 그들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 용서를 하려는데 용서가 안 되는 거야. 용서가 안 되는 거야. 그 사람은 용서를 했대. 자기는 사과를 했대. 그런데 용서를 해주려는 사람이 자기 마음에 성에 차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괴롭힘을 하니까 결국에는 잘못한 사람이 너무도 힘들고 어려우니까 어떻게 해요? 옥상에서 떨어지게 된단 말이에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용서라는 단어를 어떤 의미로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탕감이라는 단어를 동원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탕감.
죄 용서를 해준 순간 더 이상 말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채무자나 채권자가 탕감을 받은 순간에는 자기들이 갖고 있는 권리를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내가 용서해 주게 되면 더 이상 그 죄에 대해서 얘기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용서를 받으면 더 이상 그것에 대해서 마음의 부담과 또 그 사람 앞에서 잘못했다라고 낮은 자세를 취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예요. 죄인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맞이해 주시잖아요. 그게 누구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면 이와 같은 믿음을 갖고 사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노예 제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 합니다. 자, 사람은 법을 멋있게 만들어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없다? 없다. 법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죄인은 그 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없어요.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말하는 거예요. 신자들이 세상을 향하여 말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뭐예요? 주인과 노예의 관계가 무엇으로 무너지게 돼요? 십자가의 사랑으로 무너지게 되잖아요. 그렇죠? 이전에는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가 뭐였어요? 주인과 노예의 관계였는데 그들에게 십자가의 사랑이 들어감으로 인하여 이제는 주인과 노예의 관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되었잖아요. 형제가 되었잖아요. 그렇죠? 노예법을 폐지해야 된다 외쳐봐야 안 없어져요. 이것을 없애고 이것을 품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이외에는 없다라는 것을 세상에 알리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누가 구원을 받았어요? 내가 구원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그와 같은 은혜를 세상에 알려야 돼요? 안 알려야 돼요? 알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집에 가셔서 그 용서할 인간이 누구누구인지 목록을 적으시고, 예? 목록을 적으시고 그런 다음에 용서하셔야 돼요.
그게 누구의 명령이라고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누가 심판한다? 하나님이 심판한다. 나에게는 심판의 권한이 없다. 깨달으셔야 돼요. 그리고 더 이상 생각하시면 나만 손해예요. 그렇죠? 나만 손해라니까요. 그 귀한 시간, 그 인간을 위해서 분노하게 되고 화를 내게 된다고요. 화내면 누구 손해예요? 나 손해잖아요. 혈압 올라가고. 그렇죠? 그리고 그 화가 나게 되면, 그 화를 처리하게 되면 또 누가 피해를 보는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또 나쁜 영향을 받게 되잖아요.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가 확인하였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은혜를 받으셨으면 용서의 자리로 나아가서 그와 화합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로 인정하고 같이 손잡고 어디를 향하여 나아가야 돼요? 아버지의 집으로 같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와 같은 믿음이 여러분에게 가득하여서 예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귀한 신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